자, 국일제지가 떨어지고 있는데 시가에서 10% 정적이 발동했겠죠? 여기서 발동을 했겠네요. 이전에 조정 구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락 파동이 세겠죠. 그걸 당연히 예상을 해야 됩니다. 20분선까지 다 깨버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절은 나왔다라고 보여져요. 지금 자리가 낙주 매매로서 어떤 의미가 있겠죠. 4250원 아래에서부터 지금 그 아래에 있는 가격이 있습니다. 4250원, 지금 현재가 위주로 잠시만요. 자, 4230원부터입니다. 4230원. 여기서부터 4000 많이 빼도 3%까지는 빼기 힘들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안에서 분할 매수가 일어나면 될 것 같습니다. 낙주가 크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기대는 게 이 타이밍에 서서히 주가가 체결량이 줄어들고 조금씩 횡보를 시작하면은 그 다음 만나는 거는 얘예요. 이 60분선이 이 친구를 들어 올리는 타이밍이 오게 됩니다. 그걸 함께 노릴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되죠. 국일제지, 구글과 두 번째 미팅, 그래핀 적용 기대 강세. 4250원부터 살 수 있는 자리였는데 이제 발견했을 때 이미 이 가격까지 내려온 상태여서 4230원부터 보면 되겠습니다. 얘는 조정 구간이 없었죠. 그리고 그래핀이라는 이전에 어떤 강력한 재료가 다시 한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소비주로 갈까? 소비주는 이제 모나미가 한번 벌써 매매가 끝난 상태예요. 이렇게까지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아래 꼬리를 잡아서 그랬는데 지금은 국일제지가 확실히 좋아 보입니다. 이 위에서 거래량을 죽이면서 캔들만 몇 개 만들어주면은 60분 선은 올라올 겁니다. 그러한 힘과 함께 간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 자리는 강력한 어떤 궤적의 흔적이 있었다라는 거죠. 4250원부터 150원, 4250원. 저희가 어떤 가격을 그냥 특정해 버리려고 하면은 가격이 안 나와요. 그런데 이렇게 나누어서 보면은 이 궤적의 흔적을 그냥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보여야 돼요. 그만큼 훈련을 했어야 되는 거죠. 그걸 돌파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조정 기간 없이 달렸고 개인들을 손절치게 만들고 그 궤적을 돌파한 대가는 치러야 되거든요. 이들이 결국에 돈 주고 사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이 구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주식이 얼마나 많은 오차 범위가 있는지 당연히 아실 겁니다. 그냥 어떤 특정 가격 하나가 딱 지지를 주거나 그러지는 못해요. 맥점과 흐름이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기법으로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차트를 정말 많이 본 사람들이 할 수 있겠죠. 자, 35원에서 매도가 나가면 되겠습니다. 35원 위에서 4335 이 위에서 매도가 나가면은 될 만한 파동이 되겠습니다. 지금 힘으로 봤을 때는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적게 움직인다면 2%에서 무조건 끊어야 되겠지만 지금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4230원부터 4140원까지 이 자리까지가 매수의 영역이 되고요. 그리고 4335원이 매도 목표 가격이 되겠습니다. 4235원에서 매도 4335원이죠. 4335원에서 이 위에서 매도가 나가면 됩니다. 겁의 개념은 개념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라 내가 그게 차트상에서 얼마나 많이 볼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눈이 뚫어지게 자꾸 그 관계를 살피다 보면은 보여요. 내가 그걸 자꾸 생각하고 보면 보이게 돼 있습니다. 엉뚱한 걸 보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걸 보는 거죠. 의미가 있는 걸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하나의 국일제지가 두 달 넘게 만들어 놓은 중요한 자리가 되는 거예요. 중요한 자리. 두 달 넘게 만들어 놓은 중요한 자리. 그 개념들이 부딪혀서 이러한 반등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겁니다. 이 자리에 도달하기 전까지만 해도 상황은 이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누군가는 손절을 치고 있는 겁니다. 이 하락파가 만들어지는 가운데 손절을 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사는 거예요. 누군가 손절을 하고 있는 걸 사는 겁니다. 오면 바로 던져야 되겠죠. 끝났습니다. 자, 4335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상당히 나쁘지 않은 수익률입니다. 파동의 크기와 움직임을 생각을 해서 한 파동에서 끝낼지 아니면 조금 더 볼지 이런 것들도 그냥 경험상에서 나오는 거지 어떤 이론으로서 만들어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또 여기서 끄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뒤로는 종목이 올라가는데 많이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끊어낸 것입니다. 더 가는 것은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저는 그냥 딱 여기까지만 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이해되시겠죠? 이들이 만들어 놓은 궤적을 한번 살펴보세요. 이평선도 의미가 당연히 있죠. 이 자리를 지나는 이평선도 한번 잘 보시길 바래요. 어떻게 끊어냈는지, 이 자리를 어떻게 이탈을 했는지, 지지와 저항 관계를 그냥 책 읽듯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그냥 쭉 읽어보면은 그 흐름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서 가격 특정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인 거예요. 제가 보는 그림은. 그게 겁의 개념입니다. 어제 알려드렸던 건 유의 개념이죠. 그게 하나하나가 다 합쳐져서 하나의 차트 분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겁이라는 것은 무수하게 반복되어져 왔고 시장이 어떻게 변하든 절대로 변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안에는 똑같은 목적으로 들어온 사람들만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아무리 하는 행동이 다 달라도 이 사람이 하는 행동, 저 사람이 하는 행동, 개인이 하는 행동, 세력이 하는 행동, 연기금이 하는 행동이 다 그 양상이 달라도 목표는 하나입니다. 그게 매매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넓은 관점에서 이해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되려면 물론 시장이 좋으면 정말 좋은 거지만 시장이 좋다 안 좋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휘둘리지 말고 주식이 아닌 사람이 하는 행동들 중에 변하지 않는 걸 찾아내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이 겁이라는 현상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제가 설명하는 내용이 광범위하다. 그 말씀을 저는 충분히 인정합니다. 광범위해요. 근데 그 광범위한 어떤 개념이 차트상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는지는 분명히 저희가 찾아볼 수 있어요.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내가 찾고 있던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광범위하다라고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찾고 있는 것은 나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내 안에. 내 안에서 찾아야 돼요. 내 안에서. 그 안에 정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차트를 보고 주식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면은 드러난다고 생각을 해요. 발현이 되는 거죠. 자기 스스로 안에서 자기가 보는 시장 관점, 자기가 보는 시장의 눈, 그게 발현이 되고 그게 차트상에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낙주매매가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 자리가 아니라 누군가는 돌리고 나서 살 수도 있는 겁니다. 정답은 정말 무수히 많아요. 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정말 무수히 많은 정답이 나왔어요. 이 상승 파동 안에서. 그 중에 자신이 믿을 수 있는 가격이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찾아야 돼요. 남들이 알려주는 매매 기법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 것이 될 수가 없어요. 내 것이. 내가 어떤 모티브나 동기는 얻을 수 있겠지만 진짜로 내 것이 될 수는 없어요. 그냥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보고 다시 찝으라고 한다면 저는 그냥 이 자리를 비슷하게 계속 집어낼 수가 있어요. 그 언저리에서 그냥 계속 비슷하게. 이 거래량이 만들어 놓은, 이 거래량이 있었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지지와 저항을 관찰할 수 있어야 돼요. 얘들이 계속 치고받고 싸우는 건데 어디에서 강력하게 치고받고 싸우는지가 눈에 보여야 한다는 거죠. 큰 맥락에서, 큰 파동 내에서, 작은 파동 안에도 그런 것들이 계속 포함이 되어 있겠죠. 작은 파동 안에도 충분히 그런 게 있습니다. 많아요. 근데 커다란 맥락에서 어떤 자리가 이 순간을 관통하고 있는지, 오늘 이 캔들이 발생하기 이전에 이 순간을 관통하고 있는 가장 큰 38선은 어디이고 이 자리를 관통하는 가장 주요한 격전지는 어디인지 그거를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거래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는. 이런 자리에서 부딪혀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여기서 매물이 만들어지고 아래 꼬리가 길잖아요. 그쵸? 여기서 매물이 만들어지고 빠졌기 때문에 그냥 이 자리를 뚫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구나. 이런 장기술에 불과합니다. 큰 맥락에 있는 어떤 내용을 확대해서 현미경으로 그리면 어떻게 될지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에 집중하기보다는 주식은 딴 거 없어요. 그냥 훈련밖에 없습니다. 맨날 그냥 이렇게 자꾸 그려보세요. 그러면은 마치 속독이 되는 것처럼, 저는 실제로 속독을 할 줄 모릅니다만 속독이 되는 것처럼 그냥 아, 얘는 이러한 자리에서 신나게 부딪히고 있구나, 이게 보일 테니까요. 근데 오늘의 거래량은 그거를 뚫어주기 위함이었고, 차트를 보니까 이 밑에서 힘을 모아온 것이 보이더라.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아, 오늘은 이 자리를 뚫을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감정적으로 조금 이야기를 했는데 주식은 자기 경험만이 누적될 뿐 남의 이야기는, 제 이야기를 포함해서 남의 이야기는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은데 보통은 동기부여도 아니죠. 욕심만 자극할 뿐이에요. 철저하게 자기 자신과의 대화가 필요한 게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